네, 국정원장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전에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의 증언을 잘 들었습니다. 저는 홍 전 차장께서 뭐 의도적으로 이 사실과 다른 말씀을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조금 정리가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홍장원 전 차장이 계엄 발표 이후인 이십이 시 오십삼 분경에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했고, 당시에 뭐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정리해라 이런 취지로 말씀을 했다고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정치인을 잡으라고 하거나 대상이 되는 그 명단을 구체적으로 얘기하신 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원장께서도 그렇게 들으셨죠?
네, 같이 들었습니다.
네. 그런 대통령이 얘기를 안 했는데 어떻게 정치인을 잡아들여라 이런 의미로 이해를 했냐는 질문에는 방첩사령관이랑 통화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지하게 됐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렇게 들으셨죠?
네, 뭐 사람 이름을 불러줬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예. 제가 궁금한 건 이런 겁니다. 원장께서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나 지시를 받은 게 있습니까?
체포 지시라든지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지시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홍장원 차장으로부터 대통령 전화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는 받았습니까?
대통령한테 전화를 받았다는 보고는 밤에 받았습니다.
받았고, 그러면 보고를 받으실 때 홍 전 차장이 정치인 체포 지시가 있었습니다라고 원장께 얘기를 한 사실이 있나요?
뭐 정치인뿐 아니라 무슨 체포 지시가 있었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면은 대통령께 전화가 왔었다는 얘기는 보고를 했는데 체포 지시가 있었다는 언급은 없었다. 그죠?
제가 기억나는 거는 아니 방첩사를 지원하라는 말씀이 있었다.
음, 방첩사를 지원하라는 말씀 정도가 있었다.
이거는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음. 자, 이게 왜 중요하냐고 저는 생각하냐면요. 기관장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나, 또 직접 지시받은 게 아니라면은, 어, 지시받은 사람으로부터 어떤 보고 전달을 받았느냐, 또 만약 그 지시를 전달받았으면 실제 국정원 차원의 어떤 행동과 협조가 있었냐, 이런 사실관계들에 따라서 이 십이 삼 계엄에 국정원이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문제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기관 측면에서 보면 기관장이 계엄 사실을 사전 혹은 사후에 인지했는지 여부 중요하고, 또 실제로 원장께서 어떤 지시를 했느냐가 이게 쟁점입니다. 그럼 이렇게 여쭤볼게요. 국정원 직원들에게 계엄에 협조하라는 취지의 지시를 한 게 있습니까, 원장께서?
그 정무직 회의 때 제가 그 각 차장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회의를, 회의의 결론을 맺기는, 어, 우리가 비상계엄이 됐는데 그럼 그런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국정원이 하도록 되어 있는 일이 뭔지 지금 보니까 아무도 잘 모르니 갑자기 당한 일이니까 그랬겠죠.
네.
이건 제 말씀입니다만. 그래서 그럼 정리를 좀 해서 어, 국장들하고 상의도 하고 다음날 아침에 여덟 시에 만나서 회의를 해서 서로 의논하자고 하고 결론을 냈습니다.
계엄 국면에서 국정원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정리된 내용이 없었고, 따라서 만약에 이 국면이 지속이 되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검토해서 다음날 오전에 보고를 해달라. 다시 논의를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사이에 그 계엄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또 그렇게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있었던 후속 조치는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만나긴 했습니다마는 아홉 시인지 참 제가 시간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아침에 만났습니다마는 이미 계엄이, 해임이 해제됐기 때문에 더 이상의 논의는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음. 네. 네. 자꾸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그럼 실제 이루어지지도 않았지만 정치인 체포 시도에 국정원이 동원된 것은 확실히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저로서는 확실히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 홍, 홍장원 전 차장에 대해서 대통령으로부터 경질하라는 지시 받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음, 오전에 경질은 원장께서 직접 결정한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이 맞나요?
네, 제가 건의드렸습니다.
그럼 회유하려고 사직서를 반려했다 이거 사실입니까?
제가 건의한 사항입니다. 아, 아닙니다. 사직서를 제가 이제 받았고 반려한 사실이 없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시간이 좀 있어서요. 그 아니, 경호처 관련해서 행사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아까 제가 경호처장, 경호처 차장께 이제 확인하는 과정에서 보면 이게 전직 대통령들 생일이나 경호처 행사가 이번에만 특별히 한 게 아니라는 점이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제보받은 사진들이 많은데요. 이게 이전 정부에서 뭐 어떤 행사를 하고 또 장기자랑도 하고 했던 이런 사진들이에요. 이거 보면은 누가 봐도 굉장히 즐겁게 자발적으로 이분들이 한 겁니다. 자체 행사로서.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하면 이게 경호법이랑 충돌할 소지도 있고 국민 정서상 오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공개는 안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